아, 일찍이 모세는 하나님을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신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 아모스서 어, 오늘 사 장 볼 텐데요. 사 장까지는 하나님에 대하여 어, 하나님은 죄를, 죄에 대하여 매우 준엄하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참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고 계실까? 아, 단순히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었을까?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도 않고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에서, 이스라엘이 죄에서 돌이키고 그에게 돌아오기를 기대하시고요, 끊임없이 경고하시고 그들을 기다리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죄를 뉘우치지도 않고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반드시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사 장 육 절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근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을 바라보니까 하나님께서 추수 석 달 전에 비를 내리지 않게 해서 어, 그래서 흉년인을 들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절 하반절을 바라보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구 절을 바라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십 절을 바라보니까 전염병을 보냈지만 너희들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십일 절을 바라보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것 같이 너희 성읍을 무너뜨렸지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대하시고 기근도 보내주시고 가뭄도 주시고 전염병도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재앙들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이켜서 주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당시 이스라엘에게 보내신 기근, 뭐 가뭄, 전쟁, 또 전염병, 재앙들은 이스라엘에게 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하고요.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봉헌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요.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땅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이 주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간에 언약이 있는 겁니다. 어떤 언약이냐면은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이렇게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너희의 보호자가 되시고, 만약에 너희들이 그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저주하겠다라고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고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언약을 지킬 테니까 하나님도 언약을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우리 삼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팔 장 삼십삼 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여기 보니까 만일 주의 백성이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고, 범죄했다라는 건 뭐예요? 언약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언약을 지키지 않아서 적국 앞에서 패배한 거예요. 전쟁 나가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아서 적군과의 싸움에서 실패한 거예요. 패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 분명한데 패했단 말이에요. 왜 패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거스린 거예요. 예, 그것을 생각하고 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거스렸구나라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 간구하면 삼십사 절 봅니다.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에게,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그러니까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언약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비록 적군에게 져서 포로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라는 기도 제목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가뭄이 있었을 때, 기근이 있었을 때, 재앙이 있었을 때 이런 내용들이 짝짝짝짝 언급, 언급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기도의 종합적인 내용은 어, 여기에 있어요. 우리 오십일 절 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일 절 보여요. 팔 장 오십일 절 봅니다. 팔 장 오십일 절 봅니다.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왜? 주의 백성이고 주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땅히 주님을 향하여 경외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뭄 만날 수 있어요. 기근도 만날 수 있어요. 적군에게 패할 수도 있습니다. 왜? 사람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늘 언약을 깨트리는 존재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 과정을 통해서 비록 실패를 통해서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의 삶이 교정되어짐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진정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 이스라엘에게 허락한 기근이나 가뭄이나 전염병이나 재앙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면은 그것이 어떤 경고? 하나님의 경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경외하고 있지 못하는지 이것을, 이것을 돌아보게 하는 하나의 하나님의 경고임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잠깐 멈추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혹시 잘못한 것은 없는지, 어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없는지 돌아보고 교정하는 시간들을 갖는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가뭄도 주시고 또 기근도 주시고 전쟁에서 패하게도 하시고 전염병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 아모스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기근과 가뭄과 전염병과 재앙들을 어떻게 그들은 생각하고 반응했냐면은 이렇게 반응을 해요. 우리 호세아 팔 장입니다. 호세아서는 아모스와 같은 시대의 선지자예요. 그래서 호세아 팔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팔 장 십일 절입니다. 팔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브라임은, 에브라임은 어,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는 기근과 가뭄과 재앙과 전염병과 전쟁에서 패하는 이 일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은, 아, 하나님이 노하셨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못 드려서, 제사를 잘못 드려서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만나면은, 만나면은 어떤 것을 했다고요? 제단을 더 쌓는 거야, 제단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성도들이, 아, 주일 예배 드리는데 내 인생이 잘 안 풀려. 아, 주일 예배 가지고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가 보구나. 그래서 수요일 예배를 드리는 거야. 아, 수요일 예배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내 인생이 잘 안 풀려. 아, 그래? 그러면 매일 예배를 드려야지. 아니, 새벽 기도해야지. 이게 제단을 더 쌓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경고, 잠깐 멈추자. 그리고 너희들이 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너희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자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잘못 드려서, 정성이 없어서, 열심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노하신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아모스 사 장 사 절로 오 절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들은 절기와 제사를 드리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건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기뻐하는 거야. 너희의 마음의 위로를 위해서 행하는 거야. 한국교회의 모습과 너무 비슷해요. 그잖아요? 성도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을 만나면은 당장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어, 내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섭섭하게 해드렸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잠깐 멈추고 생각하는 건 좋아요. 하나님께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근데 문제는 그것을 뭐로, 어떤 이유로 내가, 아, 내가 예배 생활을 안 하니까, 주일 성수를 하지 않으니까, 예배 때 내가 정성을 들이지 않으니까, 열심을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치시나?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혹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신앙생활을 조금 오래 한 사람들은 꼭 그렇게 힐링, 그렇게 상담을 해요. 봐봐, 주일 성수 안 하니까 그러지. 주일에 장사하니까 그러지. 봐봐, 봐봐. 새벽기도 안 나오니까 그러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어떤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은 더 열심히 뭐예요? 더 열심히 뭐 하는 거예요? 예배 생활을 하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요즘 한국 교회 정말 심각하죠. 제가 볼 때 이, 삼 년, 이, 삼십 년 정도 지나면은요, 지금의 교회 수의 반절 정도는 줄어들 거예요. 성도들도 형편없이 줄어들 겁니다. 심각하죠. 많은 한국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들이 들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경고 속에서 교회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바로 뭐예요? 모이기를 힘쓰지 않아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그러니까 종교적인 것으로 그 원인을 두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아모스 시대에 망해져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의 현상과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멈추는 건 멈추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우리가 주를 잘 경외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돼요. 뭘 근거로? 언약을 근거로, 말씀을 근거로. 근데 이 실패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생각했다라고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더 많이 쌓았다라는 거예요. 더 많은 열심과 더 많은 정성으로 그 이유를 삼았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한국 교회보다 열심히 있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한국 교회보다 정성 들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나라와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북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했을까요? 그것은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다음에 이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눠집니다. 우리나라처럼 나눠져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남유다에는 성전이 있었어요. 예, 북이스라엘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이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성소를 만들어요. 성전을. 하나는 베델에, 하나는 단에 만들고 거기에다가 금으로 만든 송아지 두 마리를 갖다가 세워놓고 이 송아지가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라고 현혹시켜서 그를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만들고요. 또 제사도 자기 마음대로.
또 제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세워서 그 일을 계속 어, 행하게 했던 겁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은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열아홉 명의 왕들이 일어났는데 열아홉 명 모두가 다 똑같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그 일을 계속합니다. 그렇게 이백 년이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신앙이 왜곡된 거예요. 왜곡돼 버린 거예요. 한국교회는 어떤가요? 백사십 년 전에 이곳에 한국교회가 복음이 전파됐어요. 그 당시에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그 당시에 교회에 들어온다라는 것, 그 당시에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라는 것은 대단한 거였습니다. 그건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예배 드린다는 게 쉽지 않아요. 교회 나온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아십니까? 교회 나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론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예배한다라는 것은 여러 다른 신들이 있지만 하나님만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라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죠? 이제 이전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그, 그 고백이 그 안에 담겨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다가 교회가 성장하면서 이 한국 사회의 교회가 주류가 되어졌어요. 주류가 되어졌어요. 좀 배운 사람들은 다 교회 다녀. 좀 힘든 사람들은 다 교회 다녀. 그러다 보니까 나도 교회 다니면 힘을 얻을 수가 있고 뭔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교회가 나름대로 든든히 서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생기, 생겨요? 내가 교회를 통해서 내 이익을, 어, 이익을 얻을 수 있겠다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의 신학교들이 대부분 미달입니다. 왜요? 안 가요. 왜? 힘들기 때문에 안 가는 거예요. 예전에는요, 미어 터졌어요. 왜? 교회 목사가 되어지면은요, 어, 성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돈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또 게다가, 게다가 교회 공동체 가운데 얼마나 많은 돈들이 들어옵니까? 그래서 교회를 크게 했어요. 근데 교회를 크게 했는데 에, 교회, 큰 교회가 운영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돈이 필요하죠. 돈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전통적인 이런 부분들을 왜곡시켜야 돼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진짜 우리가 망할 짓을 하고 있거든요. 한국교회가. 그게 일천번제예요. 진짜 망할 짓을 하고 있어요. 복을 얻기 위해서 일천번제를 하는 거예요. 남편 일천번제, 남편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어? 사업을 위해서. 전혀 기독교 신앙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계속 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났어요? 어떤 현상이? 어떤 인생에 어떤 어려움만 생기면은 뭐가 부족해서? 정성이 부족해서, 열심이 부족해서. 안 그러나요? 이게 아모스 시대에 그 북이스라엘이 만난 그 상황하고 지금 이 한국교회가 만난 이 상황하고 너무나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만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일까요? 호세아 팔 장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 파괴되고 말 것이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다. 참신이 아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그 하나님 진짜 하나님일까요? 정말 우리의 열심을 다하면 하나님 복 주시고 정성을 다하면 복 주시는 그런 하나님일까요? 그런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건 우상에 불과해요. 우상 숭배 어떻게 하나요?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희 어머니 하는 모습 저는 보고 자랐어요. 햇갈이 나오면은요, 저는 먹어보지도 않은 햇가리를 준비해가지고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드립니다. 돈이요? 아주 빳빳하고 새 것이 주어지면은요, 그걸 소중히 선현에게 바쳐요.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기독교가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전통화돼가지고 계속 습관이 되다 보니까 기독교 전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언약 백성으로서의 책임 있는 삶은 없어지고 제사만 발전된 거예요. 꼭 이스라엘처럼. 그러니까 이백 년 동안 북이스라엘이 애곡된 상황에서 이백 년 동안 가다 보니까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은 출장 가버리고 제사만 발전된 거예요. 한국교회하고 똑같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한국교회는 망하는 겁니다. 또한 당연히 그런 교회는 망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호세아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호세아 팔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무리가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만 가지로 율법을 기록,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한국교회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대로 우리가 살지 않으면은 한국교회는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길을 너무나 많이 걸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무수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다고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방법은 여기 있어요. 북이스라엘의 실패는 그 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참 우리들은 그 전체를 안 밟아야 돼. 안 밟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 맞을 거 매 맞고 정산할 거 정산하고 다시 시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주를 경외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깊이 새기셔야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것은 어떤 신호예요? 멈추라는 신호예요. 멈추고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말씀을 놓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놓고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돌아보고 어떻게 해요? 새롭게 살아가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모스를 통하여 한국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가슴 아픔을 바라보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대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게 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와 우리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드러나보게 하시고 책만 받을 것 책만 받게 하시고 왜곡된 우리의 신앙 바로잡게 하셔서 올바로 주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오늘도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